월드 e-브리핑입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세계 최고 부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지난해 재산을 두 배로 불리는 등 미국의 자산가들이 세계 오백 대 부호 상위권을 압도했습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 기준 머스크의 순자산은 사천삼백이십억 달러, 약 육백삼십오조 원으로 일 년 동안 이백구십팔조 원이나 늘었는데요. 이 위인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는 약 삼백오십일조 원, 삼 위는 페이스북 모회사인 메타플랫폼 씨이오 마크 저커버그로 약 삼백사조 원이었습니다. 블룸버그 세계 오백 대 부자 순자산 합계는 구조 팔천억 달러, 약 일경 사천사백이십삼조 원으로 인공지능 붐에 힘입어 미국 부자들이 크게 약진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트럼프 당선인은 한 해 동안 순자산이 백구 퍼센트 증가한 구조 오천억 원으로 사백칠십일 위, 한국인으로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십이조 사천억 원으로 가장 높은 삼백삼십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중국입니다. 중국과 유럽 간 직항 노선이 운영을 시작해 운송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중국 동부 닝보 항구와 독일 빌헬름스하펜 항구 간 직항 노선이 지난달 삼십 일 첫 개통돼 출항을 시작했습니다. 닝보 빌헬름스하펜 직항로는 운송 시간을 이십육 일로 단축할 수 있는데요. 여러 정거장에 있는 동일한 노선에 비해 약 십이 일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중국은 이 항로를 통해 유럽 중부와 동부에도 삼십 일 이내에 상품을 유통, 운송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짐바브웨입니다. 짐바브웨가 가치가 폭락한 짐바브웨 달러를 대체할 새 화폐를 도입했지만 달러 선호 현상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짐바브웨는 치솟는 인플레이션에 대처하기 위해 지난해 사월 가치가 폭락한 짐바브웨 달러를 대체할 새 화폐 짐바브웨 골드를 출시했는데요. 하지만 상인들은 현지 통화와 함께 법정 통화로 남아있는 달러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당국이 현지 통화로 거래하도록 강요하자 단속을 피해 야시장까지 활성화됐는데요. 공식 환율과 암시장 환율 간의 격차는 계속 벌어지고 있어 또다시 새 화폐 도입이 실패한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끝으로 중국입니다. 중국의 서비스업과 건설업 등을 포함한 비제조업 피엠아이 지수가 전월에 비해 크게 올라 비제조업 부문에서 상당한 개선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에 따르면 비제조업 피엠아이는 지난해 십일월 오십에서 십이월 오십이 점 이로 상승했는데요. 특히 십이월 서비스업 지수가 오십이로 전월보다 일 점 구 포인트 상승해 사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기준선인 오십보다 높으면 경기 확장을, 낮으면 경기 위축 국면을 의미하는데요. 중국은 지난해 십이월 이후 여러 정책을 시행하면서 비제조업 부문이 긍정적인 변화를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월드 e-브리핑이었습니다.